Oh shit! 호수이 리니에이시스. 여기에는 의퇴를 하고 있을 확률이 이백오십 퍼센트죠. 아니, 이만 오천 퍼센트다. 누가 이백오십 퍼센트래? 이만 오천이지. 올라간다고 살 수 있냐 근데 이거? 에이요! 전 가요. 전 갑니다. <laughs> 무섭게 왜 그래? 너네 세 명이냐? 세 명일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. 마술 학원 리얼 이얼 루카리아. 열었냐 문? 근데 이거 문 안 열어주면은 내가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냐? 난 진짜 얘네들이 악질인 게 엘리베이터를 올려놨었다. 엘리베이터를 올려놨었다. 마술학원 리얼 이얼 루카리아. 저문 안 열어주면 안 되는 게 없는 것 같은데? 혹시 갈 곳이 없죠? 여기서 죽어야 되나 보다. 갈 곳이 없네? 음, 진짜요? 갈 곳이 아예 없나? <clears throat> 진짜인데 갈 곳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하지만 내려, 내가 내려가야겠어? 정말로? 한번 해보자. 아, 이것들 정말 무력을 쓰게 만드네. 여차하면 올라오면 되니까 해보자. 푸른색, 푸른색, 너네 여기 있잖아. 갱갱! 재밌죠? 떨어집니다. 하하. 이런 식으로 한다고? <laughs> 귀여운 녀석들일세. 짜잔, 내가 돌아왔다. 아이고야. 답이 없는데요? <laughs> 얘네 아주 신났는데? 근데 한 판만 따면 되긴 해. 그게 좀 많이 힘들어 보일 거, 는 것 같기도 하고.
저거 어떻게 따는 방법 없을까? 암령 하나 더 들어오면 할만할 것 같기도 하고. 그걸 기다려볼까 그럼? 들어가서 암령 하나를 더 기다려보자. 잘됐다. 여기 있어보자. 여기서. 여기 아래 사냥개 잡아놨냐? 그 정도로 치밀하게 해놨어 혹시? 그 정도로 치밀하게 해놓은 것 같죠? 사이즈를 보니까? 어? 어, 그 정도로 치밀하게는 안 해놨네? 근데 쟤네들 데리고 여기까지 올 수가 있을까? 어, 양아치 짓을. 아, 쓰레기죠. 시, 실력 자체는 쓰레기입니다. 하는 짓 이거 원툴. 마무리하고 싶어 하겠죠, 직접? 아. 아유, 멍청이들아. <laughs> 멍청이들아. 추하다. 너넨 차단이야. 램포프까지. 추악, 추악함의 끝이다. 높은 길 아래 동굴. 아우. 이거 해줘야 되냐, 게임. 진짜. 너 낙사하려고 지금 여기 들어온 거야, 사람?
나를 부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어? 참. 야, 그럴 거면 암령을 왜 불렀어, 이 녀석아. <laughs> 요, 자, 여기는 높은 길 아래 동굴입니다. 이 녀석이 나한테 하려고 했던 짓이 뭘까? 그거를 한번 보면, 여기까지 정리하고, 아까 이곳이 그 시점인데, 그럼 이 녀석들, 이 녀석이 하려고 했었던 게 뭐냐? 이 몬스터 싹 다 정리합니다. 이 위에 몬스터 정리하는 이유, 경찰을 불렀을 때 위에 스폰이 되니까 경찰이 무의미하게 죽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위에를 정리를 하는 거죠. 자, 여기가 그 녀석이 아마 무대였을 겁니다. 일단 몬스터를 한번 다 정리를 해줘요. 따라오기 귀찮으니까. 자, 여기 몬스터 다 정리됐습니다. 이쪽 길로 가면은 큰 문어가 나오는데 그것까지 정리를 해 놓을 거고, 이 녀석이 할 게 뭐였냐? 낙사 유도를 시켰을 겁니다. 여기 있겠죠? 여기 이러고 있으면서 암령을 만약에 소환을 하면 암령의 최초 스폰 위치가 어디냐? 무조건 이 동굴, 이 위치에서 암령이 스폰이 된다. 그럼 스폰한 암령은 어, 앞으로 나오겠죠? 이렇게 나올 겁니다. 그럼 여기서 대부분의 암령은 이 물에 떨어져서 죽어요. 이 다리를 발견하지 못하고. 그리고 발견해도 넘어오는 거리를 모르면 죽습니다. 왜냐면 상대는 여기 기둥 뒤에 숨어 있을 거거든요. 여기서 한 대 치거나 뭐 땡기거나 하겠죠. 낙사를 유도하는 겁니다. 아마 이거를 했을 텐데 전 당하지 않죠. 이 다리가 왜 빛날까요? 전 이걸 제가 글을 다 적어놨기 때문에 안 당합니다. 예? 쓴 메시지 이력, 아마도 적, 아마도 적. 예? 그냥 쭉 박아놨어요. 저는 미리 옛날에 이 끝에 계단에 반짝이게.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 계단, 이 다리에서 낙사할 일은 없다. 내가 정상적인 방법으로. 그러면 저는 이러, 여기서 스폰 하자마자 스폰 하자마자 손가락 써서 뒷각 떨어져가지고 뒤에서 낙사시켜버림. 손가락 써서 저 뒤에 나와서 이렇게 또로록 올라온 다음에 여기 기다리는 애를 낙사시켰겠죠. 저한테는 안 통했을 겁니다.